쌀이 이 안에 들어가서 이게 압축이 돼가지고 <laughs> 건물 안에 따뜻하게 하고 차갑게 하는 거 있잖아요.
예.
그게 압축기에서 압축해가지고 이 증기로 만들어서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그런 기능이네요. <laughs> 아, 옛날에 아침, 옛날에 시골에 저희 자라는데 이런 게 있었는데 뻥 소리 나면 엄청 놀랐어요. <laughs> 오래 하셨어요? 이거 오래돼 보이네요.
오래됐어.
아, 삼십 년도, 사십 년도 넘으셨겠네요.
하나 쓰면 했어요.
오십 년이요? 어, 어휴, 이 한 자리에서만요?
아, 이거는, 이거는 얼마 안 됐어요. 이거는 한, 한 이, 이십 년.
여기 이십 년 되시고, 다른 데서는 삼십 년 되셨고, 어휴, 다 은평구에서 하셨어요?
예. 아니, 지방에서.
아, 하시다가 올라오셨구나.
지방에서 하다고.
아, 시골에 사, 지방에 하셨을 때 그 기구를 그냥 가지고 올라오신 거네요.
예.
아유, 뻥튀기는 계절을 타나요? 잘 팔리는 계절이 있나요? 아니면은 겨울에 잘 되나?
여름, 여름도 안 되고, 가을에도 안 되고,
네. 네.
어,
봄하고 겨울에 잘 되세요? <laughs>
봄도, 봄도 뭐, 뭐, 크게 뭐, 잘 되는 편은 아니에요.
아, 그래, 계절 중엔 그래도 겨울이 제일 인기가 있으신 거네요.
겨울, 겨울 하냐.
<laughs> 그러시군요.
겨울에 이제 뭐, 지- 집에서 이제 시- 심심하게 이제 이게, 이게는 이제 튀가지고 그냥 심심풀이로 먹는 거.
아, 그러시죠. <laughs> 여기 새들이 많이 돌아다니네요. <laughs> 어, 이 새들에게 인기가 있네요.
이거 주스 몰라.
<laughs> 어, 신기하네요. 이 새들이. 어휴, 새들이 엄청, 어휴, 새들이, 새들이 이렇게 많은가 했더만 새들이 여기 이제 먹으러 왔구나. 아유, 귀엽네.
여러 대가 날라오는데, 오늘, 오늘 자기는, 자기가 비네.
예, 예, 예. 그래도 아저, 아저씨께서 마음이 좋으셔서 쫓아보내진 않으시네. <laughs> 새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새들은 일을 못 하잖아요. 일을 <laughs> 못 하고.
예.
아, 한 시간 걸린다 했는데 이십 분으로 당겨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아, 이제 다가오나 보네요. 어. 어렸을 때 보면 아저씨께서 소리를 질러 주시더라고요. 놀라지 않게. <laughs>
예, 이 좀 드리라.
아, 마지막 같습니다. 네. 음, 다 드시네요. 네.
에이!
어우, 아, 참.
이건 옥수수고 이게 보리인데. 옥수수로 이게?
어휴. 어휴, 어머님이 좋아하시겠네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